스마트 도구 활용 지원 영상 콘텐츠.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의 활용 실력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로에서는 여러 동영상들을 편집하여 새로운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업 영상, 졸업 영상, 광고 영상 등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블로 활용 심화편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영상 컷 편집입니다. 영상에 필요한 부분만 순서대로 잘라서 붙여넣는 작업입니다. 미디어 선택 화면에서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동영상 중 필요한 것만 골라 선택해 줍니다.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 확대해 줍니다. 영상 위에다 손가락을 벌려주면 확대가 됩니다. 재생 버튼을 눌러 확인해 보면서 필요 없는 부분을 확인합니다. 빨간색 선을 움직여 자르고 싶은 부분에 두고 분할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영상은 삭제 버튼을 눌러 지워주세요. 다른 영상도 같은 방법으로 편집해줍니다. 두 번째, 음량 조절 방법입니다. 소리가 너무 크거나 필요 없는 소리가 있을 경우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누르면 영상에 있는 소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불필요한 소리를 없애고 싶으면 아래쪽 음소거 버튼을 눌러주세요. 배경음악보다 영상 소리가 작다면 음량 버튼을 눌러주세요. 백 퍼센트가 기본이고 소리를 크게 하고 싶다면 음량을 늘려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막 만드는 방법입니다. 아래쪽 글자 탭을 누르고 옆 메뉴에서 자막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체 탭을 눌러 마음에 드는 자막 형식을 선택해 줍니다. 두 번 탭하면 자막을 적을 수 있습니다. 자막의 위치를 동그라미 화살표를 눌러 이동합니다. 자막의 길이 역시 줄이거나 늘릴 수 있습니다. 양쪽 끝부분을 움직여 길이를 조절해 줍니다. 이상으로 스마트 교육 활용 지원 영상 콘텐츠, 블로에 대한 콘텐츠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